예, 3월 27일 토요일 청석공원입니다. 예, 날이 흐리고 벌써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오후 3시에 비가 온다고 일기 예보가 있었는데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네요. 예, 이제 청석공원에도 봄이 왔습니다. 저기 개나리도 피었고 또 벚꽃도 이제 저기 폈습니다. 저쪽에는 벚꽃이 폈고, 예, 오늘 여기 오후 1시에 햄버거 데이를 기억하고 학생들이 태전동에서 2명이 왔고 또 탄벌중 1학년 1명도 왔습니다. 자전거를 타고 지금 자전거를 타고 잠깐 놀러 갔네요. 그리고 예, 누구니?
네, 저 전에 남훈이라고 여기서 앉아가지고 상혁이랑 같이 얘기하던데요.
그래, 햄버거 데이 기억해서 왔니?
네?
햄버거 데이?
아, 네, 그 유튜브 봐가지고.
오, 그래, thank you. 예, 내가 지금 찍고 있는데, 예, 또 한 명이 햄버거 데이를 기억하고 지금 왔습니다.
아, 네.
햄버거 데이를 기억하고 온 학생들 복이 있습니다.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을 것이고 삶이 변화될 것이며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세워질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